1년 365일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웁니다. 다니엘 8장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살왕 제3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때내 몸은 엘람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한상을 보기는 원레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적 강가에 두뿔 가진 수양이 섰는데 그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적그 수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 졌더라. 내가 생각할 때한 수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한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 하며 그 염소의 두눈 사이에는 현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뿔 가진 수양 곧 내가 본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적 그것이 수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리어 그 수양을 쳐서 그두 뿔을 꺾거나 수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수양을 땅에 엎드려뜨리고 짓밟았으나 수양을 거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순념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에, 어, 사방을 향하여 날더라, 났더라. 그중한 뿔에서 또 작은 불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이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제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 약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 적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을 이에게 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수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1 8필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 어, 꼬아할매 그가 내게 이르되 2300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이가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 적 얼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버려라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으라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가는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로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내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가는 것입니다. 내가 본바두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바사왕들이오 털이 많은 수염소는곧 헬라왕이오 그의 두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내 뿔이 낯선즉 그 나라 가운데서 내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죠음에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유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며, 베풀어 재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의 스스로 큰 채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다니엘이 어 지쳐서 여러 날 알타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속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다니엘 9장 메대족 속아수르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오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그 통치 원년에 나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와께 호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항피함이 70년 만에 거칠이라 하신 것입니다. 내가 금식하며 배옷을 입고, 죄를 덮어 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러기를 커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폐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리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 나이다. 주여 공인은 죽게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의 얼굴로 돌아오니 오늘과 같아서 유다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에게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죽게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죽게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음이니다 만은 주 우리 하나님께는 극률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폐역하였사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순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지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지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뻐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고함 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다. 이 그러하온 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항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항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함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공유를 의지하여 함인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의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대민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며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살을 위하여 내 하나님 요 앞에 간구할 때곧 내가 기도할 때 이전에 환상 중에 본그 사람 가볼리엘이 빨리 날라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처음에 내게 이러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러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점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려 왔느니라. 너는 크게 온 총을 입은 자라. 그런 적 너는 이를 생각하고 그 환성을 깨달을 지니라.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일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허물이 거치며 죄가 거치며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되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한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그, 지극히 거룩한 이가 기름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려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부음을 받은 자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일회와 예순 두 일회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 두 일회 후에 기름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성읍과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입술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항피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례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일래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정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로가 항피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다니엘 10장 바사왕 고래서 제3년에 한일이 벨더스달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큰 전쟁에 가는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의 나 다니엘이 세일의 동안을 설포하며 세일에 가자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24일에 내가 희떼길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적한 사람이 세마포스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서 순검띠를 띄었더라. 또 그의 몸은 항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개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녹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큰한상을볼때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만지기로 내가 뚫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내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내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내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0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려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어, 내게 이럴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지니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하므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사오니내 주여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소 니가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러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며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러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오소서 그가 이러되 내가 어찌하여 내게 왔는지 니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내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뿐이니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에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